안녕하세요. 저는 한 사람의 남편이자 두 남매의 아빠, 빽아빵입니다. 저는 얼마 전까지 게임 회사를 다니다가 지금은 백수입니다. 재취업을 위해 다시 이력서를 넣고 또 넣고 또 넣었지만 연락이 오는 곳은 없네요. 책상에 앉아 이력서만 넣고 있으면 눈치가 보여 최근에는 부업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요즘 에이아이다 뭐다 요런 걸로 부업이 가능하다고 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쇼츠를 만들어 매일 한 개씩 업데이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쇼츠 외에 지금 보고 계신 이 채널도 같이 운영하려고 합니다. 저의 심심하지만 그래도 지루하지 않은 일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족하지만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시작! 저의 하루 시작은 커피와 함께합니다. 그리고 자리에 앉아 오늘 업로드할 쇼츠를 제작합니다. 아이가 일어나면 슬슬 어린이집 등원 준비를 합니다. 아침 등원 준비는 전쟁이기 때문에 만반의 준비를 합니다. 잠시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아이들은 자기 일을 열심히 합니다. 하! 오늘 어린이집 준비물을 체크하고 준비가 끝나면 등원 차량을 타러 갑니다. 차량이 오는 동안 그냥 기다립니다. 아이들을 어린이집에 보내면 하루 일과를 시작합니다. 먼저 집을 정리합니다. 에어컨도 끕니다. 현관등도 고칩니다. 멍멍이가 저지른 실수도 치웁니다. 일이 마무리가 되면 다시 취업 준비를 합니다. 중간에 날씨가 괜찮으면 산책을 하기도 합니다. 산책길에 유튜브에 필요한 물품을 사러 갑니다. 컴퓨터에 앉아 다시 취업 준비를 합니다. 아이들이 하원을 하면 저녁을 먹이고 씻기고 놀아줍니다. 잠잘 시간이 되면 아이들을 꿈나라로 보내고 저도 꿈나라로 갑니다. 끝.